듀얼 쇼크가 왜 해제됐을까?
やったね、ソラ。
오케이. 오케이. 출발. 아, 지금 우리가 트와일라이트 타운에 있고, 여기서 좀 출발을 아무데나 할 수 있나? 다음은 코로나 왕국이랑 여기 토이박스가 있는데 어디에 먼저 가볼까요? 장난감. 장난감이 뭘까? 이건 뭘까? 트래블 게이트. 코로나 왕국이 배틀 레벨 14. 10, 4, 12니까 토이박스 먼저 가야겠네. 가자. 설정을 좀 변경할까? 어이, 뭐야? 아, 이게 스페셜로 준 건가? 오, 이거 완전, 이거 족밥인데 이거 완전, 완전 좋은데? 파워랑 이런 게 좋아요. 이거 할래. <laughs> 약간, 사슴벌레 갈게요, 사슴벌레. 사슴벌레 battleship을 타고, 우리 다음 왕국인 토이박스로 한번 가봅시다. 토이박스엔 과연 어떤 디즈니 캐릭터가 있을지, 뭐 디즈니 캐릭터가 있을 수도 있고, 스퀘어 에닉스 캐릭터가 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뭔가 있겠죠? 가볼게요. 뭔가 처음 월드 맵에서 이동할 때는 이걸 구미십이라고 해요. 이 우주를 여행할 수 있는 배가. 근데 이 구미십이랑 뭐 배틀하는 것도 있었는데 약간 슈팅 게임처럼 난 그렇게 엄청 재밌지 않던데. 오케이, 도착. 뭐야?
やっつけるぞ。
아, 잡아야 되는 거야? 오케이. 1딜. 슈팅 게임이네, 슈팅 게임. 오, 깜짝이야. 자, 이거 잘해야죠? 여기 이렇게 딜. 개세기 때문에. 자, 딜 하면 되죠? 잘 피하고. 이거 너무 쉽네. 오, 피해야 돼. 깜짝이야. 피하고, 나이스. 자, 미사일 쏘겠죠? 이렇게 잘 피해주면 돼요. 또 이렇게 피해주고. Q. 1, 1, 1, 1, 1, 1, 1, 1, 1. 어우, 깜짝이야. 1. 피가 달고 있긴 한 건가? 오케이. 이거 뭐 한쪽은 부셔야겠는데? 이거 먼저 부실까? 오케이. 약간 이렇게 때려도 되겠네.
오케이. 거의 많이 잡았는데? 오, 깜짝이야. 오씨. 자, 피하면 되죠? 슈팅 게임 너무 잘하지, 뭐. 새삼스럽게. 너무 쉽죠? 너무 쉬워요. 들어와봐. 얘 왜 피 안 깎이냐? 됐죠? 네, 오케이. 좋았어. 넉백 한 번 있었죠? 온다. 피하고, 자, 이렇게 피해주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되죠. 간단하게 다 피할 수 있죠? 한 대도 안 맞은 것 같은데, 나? 맞나? 너무 어렵하잖아. 좀 더 분발해보라고. 이 정도로 날 잡을 수 있겠어? 온다. 평, 평평, 피하고, 됐죠? 피하고, 이렇게 피하면 되죠? 됐죠? 완벽하죠? 아, 오, 깜짝이야. 아, 깜짝 놀랐잖아. 아, 맞은 줄 알았네. 아, 깜짝이야. 노 데미지야. 국민 미션 새로운 친구를 획득했습니다. 나이스. 자, 우리는 바로 그냥 토이랜드로 갈게요. 착륙하기. 전하고 싶은 말, 전하고 싶은 마음. 이곳은 수많은 비밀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숲. 소라, 나도 힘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수행할게. 카이리. 이 여자애가 카이리 같은데, 아, 그러네, 카이리가 써있네. 소라의 속부 친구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 소라, 카이리, 그리고 아까 미키랑 같이 있었던 미쿠까지 해서 둘이 약간 소꿉 친구인데 지금 무슨 뭐 수행한다고 하는데 막 서로 떨어져 있나봐요.